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재규어 엑스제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식으로 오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벨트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열선 핸들,
카드가 없습니다. 넣어주세요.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구천오백칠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넣어주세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와 접이식 테이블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